겨울철 복숭아 성목 이식, 해야 할 일, 주의사항, 전정 및 방제.
복숭아 성목 이식은 휴면기에 가능하지만 묘목보다 난이도와 위험 부담이 큽니다.
적기는 낙엽 후 땅 얼기 전 십일월 중순에서 십이월 상순이며 활착이 빠른 이식 시기 및 주의사항 요약.
성목 이식다.
이식 전 충분히 물을 주고 뿌리 공 root ball 크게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을 장소는 햇빛이 잘 들고 배수가 좋은 토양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식 후에는 물을 충분히 주고 방한 조치로 동해와 건조 피해를 막습니다.
특히 뿌리 손상으로 인한 수세 약화를 관리해야 합니다.
겨울철 전정 가지치기 방법. 일. 솎음 전정. 햇빛 투과를 위해 내부로 향하거나 겹치는 가지.
이. 복숭아 주지, 부주지,
병든 가지를 잘라냅니다. 나무의 골격을 유지하며 필요 없는 도장지는 제거합니다.
삼 결과지 관리. 복숭아는 주로 일 년생 가지에 열매를 맺으므로 적당한 수의 결과지를 남깁니다.
사. 이식 후 전정. 성목 이식 시에는 뿌리 손상만큼 지상부 가지를 강하게 전정해 증산량을 줄입니다.
오. 전정 부위 처리. 큰 가지를 자른 단면에는 반드시 보호제, 도포제를 발라 부패를 막습니다.
겨울철 주요 병해충 방제. 일. 세균성 구멍병 및 잿빛곰팡이병. 월동하는 병원균 방제를 위해 낙엽 직후 석회유 황합제 등을 살포합니다.
이. 복숭아 유리나방, 가지 틈에 알을 낳아 삼.
월동함으로 겨울 전정 시 발견 즉시 제거합니다.
깍지벌레류, 줄기에 붙어 월동함으로 거친 껍질을 긁어내고 기계유 유제를 살포해 방제합니다.
사. 방제 시기 주로 휴면기인 십이월 말부터 이월 초 사이에 약제를 살포합니다.
성목 이식은 활착이 중요하며 전정과 방제는 나무의 건강한 생육을 위한 필수 작업입니다.